안녕하세요. 저희는 작사가 역할을 맡은 이 학년 고서연과
일 학년 안수인입니다.
저는 작곡 안녕하세요. 저희는 작사가 역할을 맡은 이 학년 고서연과
일 학년 안수인입니다.
저는 작곡가 역할을 맡은 이 학년 이하랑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만든 곡은 낙엽의
색깔과
소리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만든 이 곡을 쳐주실 분은 이현희 선생님이에요. 지금부터 저희가 만든 낙엽의 색깔과 소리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들어주세요.
낙엽은 낙엽은 빨간색이죠. 단풍잎과 색깔이 같으니까요. 단풍잎은 소리가 바스락 바스락, 단풍잎은 소리가 바스락 바스락. 단풍잎과 은행잎 아름다워요. 낙엽은 낙엽은 노란색이죠. 은행잎과 색깔이 같으니까요. 은행잎은 소리가 사라락 사라락, 은행잎은 소리가 사라락 사라락. 단풍잎과 은행잎 아름다워요. 안녕. 안녕.